10월 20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37장 21절부터 38절까지 말씀입니다. 히스기야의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와를 모독하고 교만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똑똑히 보여주는 말씀인데요. 산헤립은 멸망당할 것입니다. 그리고 18만 5천 명의 이 군사들이 괴멸당하고 결국 이 산헤립은 자기가 섬기던 우상 앞에서 자신의 이 아들들에게 살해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을 하나님께서 다시 품으실 것입니다. 그들을 축복하시며 그들을 회복하시고 보호해 주시겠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오늘 하루도 소망을 품으며 살 수 있는 그 근거를 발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21절과 22절 말씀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사람을 보내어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앗수르의 산헤립 왕의 일로 내게 기도하였도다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처녀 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조소하였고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히스기야에게 응답하셨습니다. 처녀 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고 조롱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여기서 처녀 딸 시온은 바로 예루살렘, 즉 남유다를 말합니다. 그리고 너는 앗수르를 말합니다. 즉 딸 예루살렘이 앗수르를 향하여 조롱의 표시로 머리를 흔들었다라는 뜻입니다. 좀 이상하죠. 지금은 분명 남유다가 앗수르에 의해서 포위를 당한 상태입니다. 즉 이 말씀은 곧 앞으로 일어날 일을 예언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와 함께 하시고 친히 앗수르를 꺾어버리겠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러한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유다가 이 앗수르를 비웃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 일은 아직 일어나지는 않았지만 이미 하나님께서는 유다가 그들을 향해 이미 머리를 흔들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마음먹은 이상 이 일은 100% 성취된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23절입니다. 내가 훼방하며 능욕한 것은 누구에게냐? 내가 소리를 높이며 눈을 높이 들어 향한 것은 누구에게냐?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에게니라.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능욕했습니다. 그런데 실상 그 능욕의 대상은 이스라엘이 아니죠. 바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었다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앗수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어떻게 능욕했는지, 어떤 행동을 했는지를 우리는 24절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종을 통하여 주를 훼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나의 허다한 병거를 거느리고 산들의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의 깊은 곳에 이르렀으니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향나무를 베고 또 그 제일 높은 곳에 들어가 살진 땅의 수풀에 이를 것이며. 산헤립은 많은 병거를 거느리고 산꼭대기에 오르겠다라고 합니다. 이 말은 자신의 힘을 과시하려는 그런 의도였습니다. 많은 병거를 거느리고 산지를 올라가서 정복 전쟁을 하기란 참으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 마치 이런 말투와 같죠. 감히 우리를 막을 자는 아무도 없으며 우리가 가고자 한다면 어디든지 못 갈 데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만하게 호언장담하였습니다. 그의 교만은 전적으로 그들의 병거로 대표되는 이 앗수르의 무력을 근거로 삼은 것이죠. 백향목과 아름다운 향나무를 베고 적국의 이 삼림을 벌목한다라는 것은 이 적에게 공포심을 더해주는 행동이었습니다. 실제로 앗수르는 이 니느웨와 다른 중요 성읍의 이 건축을 위해서 레바논의 이 삼림들을 벌목했습니다. 또 그 제일 높은 곳에 들어가 살진 땅의 수풀에 이를 것이며, 즉 제일 높은 곳에 들어가겠다라는 말입니다. 이 무슨 말이냐? 모든 이스라엘 영토를 완전히 정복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산헤립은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았고 오직 자신의 힘과 능력만을 믿었습니다. 이런 자에게 남은 길은 오직 멸망의 길뿐이라는 것이죠. 25절입니다. 내가 우물을 파서 물을 마셨으니 내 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하수를 말리리라 하셨도다. 계속해서 앗수르는 교만하게 떠들었습니다. 내가 우물을 파서 물을 마셨으니. 앞서 이 레바논의 우거진 삼림들이 앗수르의 군대의 이 나아감을 막지 못했죠. 그들은 레바논의 삼림들을 벌목했습니다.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식수입니다. 특히 중동 지역에서 이 식수는 매우 귀하죠. 그런데도 이들은 머나먼 원정길에서 피할 수 없이 따라오는 이 목마름조차도 자신들을 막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죠. 애굽의 모든 하수를 말리리라 하였도다. 필요하다면 아예 애굽의 모든 강들을 다 말라버리게 할 수 있다. 그만큼 우리들은 대군을 거느리고 있다라는 그런 교만과 자랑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 앗수르가 강성하여서 주변의 이 모든 열국들을 삼키게 한 이 모든 일의 주체자는 바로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 바로 하나님이 되십니다. 26절입니다. 내가 어찌하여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들은 내가 태초부터 행한 바요 상고부터 정한 바로서 이제 내가 이루어 내가 견고한 성읍들을 헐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도다. 비록 산헤립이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이 열방을 정복한 것처럼 말하였지만 실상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신 일이라는 것이죠. 산헤립은 단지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는 데 사용된 도구일 뿐입니다. 견고한 성을 헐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노라. 하나님께서는 앗수르 군대를 통해서 이 남유다를 비롯한 고대 근동 국가들의 이 견고한 성을 정복하게 하셨고 파괴하도록 하셨습니다. 이 모든 일을 계획하신 이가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앗수르의 독자적인 행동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세상사 모든 일 중에서 하나님의 섭리와 무관하게 일어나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앗수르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드라이버는 오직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되어도 감사, 잘 안 되어도 감사할 뿐입니다. 사실 이 잘 된다 안 된다의 기준은 우리의 기준이죠. 우리는 모든 기준을 누구에게 맡겨야 됩니까? 하나님의 기준에 맡겨야 됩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만 허락하신다라는 것이죠. 또한 앞으로의 인생 여정 역시 우리의 인생의 디렉터 되시는 오직 하나님께만 맡길 뿐이라는 것입니다. 27절입니다. 그러므로 그 주민들이 힘이 약하여 놀라며 수치를 당하여 들의 풀같이 푸른 나물같이 지붕의 풀같이 자라지 못한 곡초같이 되었느니라. 앗수르 앞에서 무너진 이 민족들은 낫을 댈 필요조차 없는 연약한 풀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앗수르는 이 모든 현상들이 자신들이 강하기 때문에 일어난 일들이라고 착각하였습니다. 이마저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일이었음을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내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을 내가 아노라. 하나님께서는 앗수르의 모든 것, 심지어 그들이 하나님께 분노를 품고 있었던 것조차도 모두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르시는 것은 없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도 명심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항상 겸손해야 합니다. 29절입니다. 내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과 네 오만함이 내 귀에 들렸으므로 내가 갈고리로 네 코를 꿰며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돌아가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코에 갈고리를 깨며 재갈을 입에 물리는 것은 말 안 듣는 짐승을 다룰 때 사용하는 그런 방법이죠. 하나님은 분노와 이 교만으로 길길이 날뛰는 이 앗수르를 강제적으로 다루실 것입니다. 이제 유다로부터 철수시켜서 고국으로 돌아가게 만드실 것입니다. 30절입니다. 왕이여, 이것이 왕에게 징조가 되리니 올해는 스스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둘째 해에는 또 거기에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셋째 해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나무를 심고 그 열매를 먹을 것이니이다. 이사야는 히스기야에게 오만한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응징하실 것이라는 예언의 메시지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전쟁으로 황폐해진 이 남유다를 회복해 주실 것이라는 말씀도 전해 주었습니다. 그 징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해에는 앗수르의 침략으로 인하여서 파종할 씨앗이 부족하여 농사를 짓지 못하겠지만 3년째에는 완전히 회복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앞서 이 두 해에는 땅에서 나는 곡식만 먹게 되지만 이 셋째 해에는 스스로 경작하여서 먹게 될 것을 말해 주었습니다. 이런 징조를 통하여서 이 남유다의 상처가 아물어서 흔적조차 볼 수 없는 날이 곧 이르게 됨을 알 수 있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31절입니다. 유다 족속 중에 피하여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박고 위로 열매를 맺으리니. 비록 유다가 앗수르의 침략으로 지금은 힘든 시절을 겪고 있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남은 자들을 통해서 나라가 다시 굳게 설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32절입니다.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이다. 앗수르의 비문에 의하면 앗수르는 1차 이 남유다 이 침입 시에 20만 명을 포로로 잡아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2차 유다 침입 때에도 상당한 수의 사람을 죽이고 유다 전역을 황폐시켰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난리를 피해서 아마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 안이나 시온산으로 피신을 했을 것입니다. 여기서 남은 자와 피하는 자가 바로 이런 자들을 가리키는데요. 그리고 이들은 앗수르를 철수시키시는 이 하나님의 열심으로 말미암아 각기 숨었던 곳에서 나와서 이제는 자기 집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은 자신의 백성을 향한 그분의 지극한 사랑과 신실하심을 뜻합니다. 즉 유다의 회복은 인간의 능력이나 공로를 힘입음이 아니라 오로지 순전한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구원 역시 마찬가지죠. 오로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신실하심 덕분입니다. 죽을 죄인을 죄 없다 하시고 자녀 삼아주신 이 하나님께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 33절과 34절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화살 하나도 이리로 쏘지 못하며 방패를 가지고 성에 가까이 오지도 못하며 흉벽을 쌓고 치지도 못할 것이요 그가 오던 길 곧 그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앗수르 왕의 장래가 보다 명확하게 예언이 되고 있죠. 앗수르 왕은 결코 예루살렘에 이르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열심 때문이었습니다. 35절입니다. 대저 내가 나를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다윗과 맺은 그 언약을 신실히 지키시기 위해서 남유다를 앗수르의 손에서 구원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하나님 자신의 명예와 그의 신실하심을 담보로 삼으시고 반드시 남유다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를 표현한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께서 일하심의 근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의 근거는 오직 그의 이름과 그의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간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무엇을 위해서 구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그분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는 그 언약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은 36절과 같이 반드시 일하실 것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18만 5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출애굽 때의 여호와의 사자가 애굽의 장자들을 치신 것과 마찬가지로 이 여호와의 사자가 직접 앗수르의 군대 18만 5천 명을 치셨습니다. 이들은 불과 하룻밤 사이에 시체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앗수르 왕 이 산헤립은 비참한 모습으로 고국으로 퇴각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것이죠. 마지막 37절과 38절입니다. 이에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자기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그의 아들 아드람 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였으므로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이어 왕이 되니라. 산헤립은 예루살렘을 공격하려는 그런 계획을 포기하고 결국 니느웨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후에 그의 아들들에 의해서 살해당하게 됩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기도를 했을 때 그는 대적의 손에서 구원을 받는 놀라운 은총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런데 산헤립은 어땠죠? 정반대였습니다. 산헤립은 자기 신 니스록에게 기도했을 때 구원은커녕 자신의 아들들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비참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하는 교만한 자는 반드시 이와 같이 멸망당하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 앞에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는 또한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서 많은 사실들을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는 자신뿐 아니라 그의 민족을 구원으로 이끌었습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는 여호와의 열심을 이끌었습니다. 그 기도는 여호와의 이름을 높였고 여호와의 언약을 붙잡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이러한 기도만이 여호와의 열심을 이끌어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런 수준 높은 신앙을 통한 수준 높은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며 그의 언약을 붙잡는 기도를 통해서 여호와의 열심을 이끌어내는 그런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런 멋진 신앙을 통한 멋진 기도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장자 가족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